깜깜한 어둠 속에 서 있는 한 여인. 고개를 돌릴수록 드러나는 얼굴의 정체가 궁금한 가운데 숙녀분의 얼굴에 놀라 악몽에서 깨어난 오늘의 주인공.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은 깜찍한 노란 우비와 함께 라이터로 플레이어 가슴에 불을 지필 준비가 끝난 지금, 할 줄 아는 거라곤 두 다리로 점프하기와 앉았다 일어서기, 거기에 추가로 물건 집어던지기 정도. 할 줄 아는 것보다 못하는 게 더 많은 주인공의 앞날이 심히 걱정되는 가운데, 우와, 주인공 다리는 100만 불짜리 다리! 힘찬 기합과 함께 미지의 방탈출 게임이 시작됩니다. 그렇게 기합 잔뜩 들어간 주인공을 맞이하는 첫 번째 방. 하지만 밝고 신난 주인공을 단숨에 분위기로 압도합니다. 장난기가 쏙 빠진 주인공 앞에 한눈에 봐도 무시무시한 첫 번째 보스가 나타납니다. 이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비율 파괴의 주범인 늘씬하고 잘 빠진 다리 대신에 과감히 팔에 투자, 끼케야 180도밖에 안 되는 시야 대신 360도 돌비 서라운드 청각에 투자했다는 사실. 그렇게 바닥만 열심히 쓸고 다니는 보스를 피해 도망가는 우리의 주인공. 보스와의 첫 만남이라 잔뜩 긴장한 탓에 주인공을 압박해오는 복통의 시작. 아픈 배를 움켜쥐고 다시 길을 나서보는 주인공이지만 또다시 주인공을 찾아온 복통. 그렇게 화장실이 시급하던 주인공에게 휴지 대신 음식을 나눠주는 옆사람. 사실 지금까지 주인공을 괴롭힌 건 극심한 배고픔이었습니다. 다행히 배고픔을 이겨낸 주인공이 다시 길을 나서봅니다만 언제 먹었냐는 듯이 이제는 삼시세끼를 넘어 디저트 타임까지 노리고 찾아오는 이놈의 배고픔. 거룩하신 부모님의 말씀 따라 떨어진 음식은 지지라 하였거늘 떨어진 음식에 혹해 보스에게 붙잡혀버리는 우리의 주인공. 음식은 얻었지만 자유를 빼앗겨버린 주인공과 그런 아이들을 처리하는 긴팔 보스. 하지만 그저 붙잡혀 있기엔 배가 너무 고프다는 사실. 이거 놔라! 이거 놔! 이거 놓으라고! 배고픔의 의지로 멋지게 탈출한 우리의 주인공. 그러나 청각에 올인한 보스가 이 소리를 못 들었을 리 없다는 말씀.
그렇게 쫓아오는 보스와 쫓기는 주인공의 추격전이 시작되고 쉴 새 없이 쫓아오는 보스를 피해 주인공이 선택한 대피 장소는 바로 엘리베이터. 그리고 매너 없이 휘두르는 팔도 클리어. 그렇게 거침없던 긴팔 보스를 무찌르고 도망가는 데 성공한 우리의 주인공. 첫 번째 구역을 무사히 통과한 주인공은 곧이어 두 번째 지역에 도착합니다. 첫 구역보다 더욱 고급지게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입장하는 두 번째 구역. 그렇게 주인공은 요리사의 구역으로 들어가게 되죠. 하지만 언제나 예고 없이 찾아오는 그놈의 배고픔. 주인공의 배고픔이 점점 한계에 도달하자 이제는 요리 과정을 건너뛰고 날고기를 먹기 시작한 우리의 주인공. 잠깐 가만히 있어봐. 내가 천국을 보여줄게. 배고픔으로 점점 식성이 변해가는 주인공. 하지만 지금은 그런 걸 따질 때가 아니죠. 주인공을 국물용 멸치 정도로 바라보는 요리사의 등장. 저 도마 위에 올라갈 다음 고기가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그렇다면 이제 밥 반찬이 되지 않기 위한 여정을 시작해봅시다. 주인공을 찾아 헤매는 요리사들의 눈을 피해 황급히 목적지로 향하는 우리의 주인공. 이런 혼란을 틈타 주인공이 노리는 목표는 바로 산더미같이 쌓여있는 선반의 접시들. 요리사들을 피해 이곳을 오를 수만 있다면 최첨단을 자랑하는 무빙워크가 주인공을 기다리고 있죠. 이제는 편안하게 주방 구경에 나설 차례. 역시나 눈치 하난 기가 막히게 빠른 요리사들. 하지만 이미 손이 닿지 않는 높이. 그렇게 요리사들에게 그림의 떡을 보여주며 탈출에 성공하는 우리의 주인공. 그러나 행복한 순간도 잠시. 무빙워크 끝에서 입을 벌리고 있는 요리사와 더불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쫓아오는 요리사 덕분에 이제 의지할 수 있는 건 튼튼한 두 다리뿐. 다행히 멍청한 요리사 덕분에 한 고비 넘기고 아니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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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야말로 타야만 해. 점프! 네, 그런 거 안 맞아요. 긴팔 보스와는 달리 팔이 짧은 요리사들을 뒤로하고 손쉽게 두 번째 구역에서 탈출한 우리의 주인공. 이제는 눈앞에 있는 사다리만 올라가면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사다리 끝에서 주인공을 기다리는 밝은 불빛. 마침내 자유를 외치며 밝은 불빛 속으로 들어가 보는 주인공. 하지만 애석하게도 이곳은 바다 한가운데 떠있는 배 안이었습니다. 그렇게 다른 배에서 건너오는 손님들의 실루엣을 따라 이번엔 손님들이 머물고 있다는 식당 칸으로 향하게 되죠.
아래층에 쌓여있던 수많은 고기들을 소비 중이신 손님들을 지나 조심스럽게 이동 중인 주인공을 발견한 한 손님. 역시나 손님들도 날고기를 즐기는 스타일. 결국 거친 손님을 피해 쥐구멍으로 대피한 주인공은 그곳에서 자신처럼 몸을 숨기고 있는 친구를 만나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식당 탈출을 시작해보죠. 어림없는 손짓. 나 점프. 한 번 더 점프. 자, 첫 번째 탈출 대성공. 그리고 이어지는 두 번째 탈출 시간. 이번에 숙면을 취하던 모든 손님들이 방 안에서 쏟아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마치 좀비처럼 오직 주인공만을 바라보며 쫓아오는 손님들. 그렇다면 환상의 코너링을 보여드리죠. 너 살려주세요. 주인공 못지않은 코너링을 선보이는 좀비들. 그렇게 방 안의 손님들까지 모자라 식당의 손님들까지 참가하는 술래잡기. 고마해라 제발. 많이 드셨다 아닙니까? 나 점프. 애타는 손님들을 뒤로하고 다시 길을 떠나는 주인공이 간과한 사실 한 가지. 그렇게 뛰어다녔는데 배가 안 고픈 건 말이 안 되죠. 또다시 찾아온 이 죽일 놈의 배고픔. 이번엔 진짜 너무 배고픈 주인공과 때마침 나타나 해맑게 소시지를 건네는 착한 친구. 고맙다 친구야. 친구 아이가. 그래서 말인데 너가 너무 먹고 싶었어. 이제는 육식도 모자라 사람을 죽이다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과연 주인공은 끔찍한 손님들이 가득한 배 안에서 무사히 탈출할 수 있을까요? 그동안 주인공은 자신의 엄청난 식욕을 버텨낼 수 있을까요? 노란우비의 주인공이 펼치는 반찬 탈출 프로젝트. 지금까지 리틀 나이트메어였습니다.